당신의 하루는 옷에서 시작됩니다. 구김 없는 셔츠, 먼지 없는 코트, LG 스타일러가 매일 아침 당신의 첫인상을 디자인합니다. 매일 세탁소에 갈 수는 없습니다. 매일 새 옷을 입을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매일 완벽한 옷을 입을 수 있는 방법은 있습니다. 엘지만의 트루스팀이 옷감 속 깊이 스며들어 구김을 펴고 냄새를 지웁니다. 미세먼지, 꽃가루, 생활 냄새까지 제거해 하루를 쾌적하게 계절 옷, 정장, 코트, 옷장의 공기까지 케어하는 공간 세탁소. 당신의 스타일러는 단순한 가전이 아닙니다. 건강을 지키는 공기 케어, 시간을 아껴주는 라이프 어시스턴트, 옷과 생활 공간, 그리고 당신의 품격까지 관리합니다. 전문가가 선택한 의류관리기 일 위. 전 세계 수백만 가정이 LG 스타일러를 선택한 이유. 직접 경험해보세요. 하루의 품격은 옷에서 시작됩니다. 당신의 옷장에 LG 스타일러를 더하세요. 하루의 품격은 옷에서 시작됩니다. LG 스타일러가 옷을 정화하듯 당신의 하루, 당신의 삶도 맑아집니다. 옷의 정화, 삶의 정화, 해루문과 함께하세요.